자, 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 전국의 중고차 어디든지 보시고 전화하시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딜리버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봉고3 2016, 19년식 2월에 등록된 차고요. 1.2톤입니다. 1.2톤 표준캡, 일반캡을 손님한테 딜리버리하러 인천 남동공단에 왔습니다. 자, 요거 2019년식이고요. 에어백 있고요. 핸들 리모컨 있고, 자, 보시면 ABS 있고요.
5월 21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서 분명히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 정부의 관여, 남북 협력을 지지한다고 말했고, 그다음에 박지원 국정원장이 방미를 했습니다.
61,900km 뛰었고요. 자, 열선 핸들 있고요. 열선 좌석 있고요. 가죽 시트 돼 있고, 블랙박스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성김 대북 특별 대표도 방한을 얼마 전에.
접이식 미러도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짝하고 문을 보시면 여기 문짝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칠이 좀 까져 있죠. 쪽판 내려고는 교환이 된 차고요. 단순 교환이라 기둥이 나간 게 아니라서 무사고입니다. 요새 <clears throat> 반도체 문제로 새 차가 안 나오거든요. 신청하면 기본 6개월, 7개월 기다려야 됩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요. 외관 깨끗합니다. 적재함 다 해놨고요. 저기 뭐야, 갑바다이라고 그러죠? 천막 거치대도 돼 있고요. 자, 타이어도 야마가 좋고요. 6단 기어입니다. 6단 기어. 미션은 6단 미션입니다. 외관 크게 문제될 만한 것도 없고요. 자, 보시면 변속기 6단 기어입니다. 6단 기어. 잘 타지네. 고객님께 딜리버리를 마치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귀한 화물차입니다. 요새 아주 귀한 화물차입니다. 기아 봉고3 1899-7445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 상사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